촛불의 의미에 대해서 항상 생각합니다. 아, 이 땅에서 언론을 하는 자라면 절대 순간도 잊어서는 안 될 의미일 텐데요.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촛불 이후에 격변의 역사를 하루하루 지나고 있습니다. 이 수구냉전 기득권 세력들의 저항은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일상 속에서 그야말로 전쟁이 진행이 되고 있죠. 기득권의 원류를 차지하고 있는 친일파에 대한 문제 제기, 문제의식은 그야말로 그 때문에 더 중요할 텐데요. 촛불의 완성을 위해서라도. 어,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미디어 오늘 기사인데요. 치유재단 해산이 이제 오늘 이루어집니다. 오늘부터. 동아일보가 쓴 기사의 태도를 보십시오. 악재가 돌출되고 있다. 한미일 간에 쭉 기사를 보면 이런 사설을 썼어요. 과거에 발목, 발목 잡힌 한일 관계, 이제 미제, 미래로 갈 때 재단 해산을 어, 통해서 강력 반발할 거다. 그러면 한일 관계가 악화돼서 북핵이라든가 미사일 대처에 한미일 공조를 흐트러지게 만들 수 있다. 이거 일본 눈치를 볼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지금 바람직하게 우리가 일본을 패싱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안달을 합니까? 그런데 일본만큼이나 안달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원류가 친일이기 때문이죠. 미디어 오늘 오늘 기사인데요. 고대 앞에 고대 인촌로라고 있지 않습니까? 친일파로 확인된 인촌 김성수의 호를 딴 고대 앞 도로명을 지금 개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 도로명은 고려대로로 정했고 사용자의 동의 절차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고대에서 반대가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고대 총학생회 그리고 민족주의적인 시민사회단체가 대립을 했는데 결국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어, 원심을 확정했지요. 어, 인촌은 친일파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인촌의 증손자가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동아일보 김재호 사장이에요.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동아일보 김재호 사장은 친일파 인촌이 친일파가 아니라고 저항을 하고 있는 친일파의 자랑스러운 <laughs> 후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사건건 동아일보가 저런 식으로 딴지를 붙, 붙는 거죠. 지금 SBS 뉴스로 시작을 하는 이유는 오 점 구 퍼센트 시청률 높아서가 아니라 바로 요 기사 때문인데요. SBS는 과감하게 화해 치유재단 해산을 톱블록으로 올렸어요. 남과 다른 게 뉴스라고 했을 때 우리 사회를 하루 동안 바라보고 SBS가 내놓은 뉴스의 시작은 이겁니다. 졸속 합의 비판 끝에 화해치유재단이 오늘 해산된다 하는 그런 내용이죠. 상당히 의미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촛불 정신에 입각해서 볼 때 우리 역사 새로 쓰기가 가장 중요하다.
취지에서 이런 뉴스가 가능한 거니까 촛불 정신에 입각한 편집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유엔에서도 일본의 위안부 보상이 불충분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해결됐다는 일본 측의 주장에 유감을 표시했다는 어, 뉴스를 이어서 담았고, 세 번째로는 여러 의미 담긴 어, 화해치유재단의 해산, 이제 남은 절차 어떻게 될 것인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원, 투, 쓰리. 어, 댓글에 또 제가 영어를 <laughs> 안 썼으면 좋겠다 그래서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톱블록을 형성을 했습니다. 어, 법관 탄핵 소추 톱블록도 <laughs> 그러고 보면 영어인데, 아, 이거 좀 천천히 지속적으로 좀 바꿔나가겠습니다. 법관 탄핵 소추 불댕긴 민주당 가결 가능성 현재로서는 쉽지 않다. 바른미래당을 설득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조사받은 판사만 수십 명이다. 탄핵 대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탄핵된다고 하면 그런 뉴스인데 친절하게 짚어줬어요. 보니까 일단 민변 측이 탄핵 대상으로 꼽은 현직 법관은 여섯 명, 대법관급으로. 그런가 하면은 검찰에서 현재 임종헌 법원행정처 차장의 공소장에 관련자, 뭐 공범 또는 관련자로 적시돼서 문제가 있는 판사가 한 오십 명. 어떻게 해야 나가야 될 것인가? 정치권에서 탄핵 대상 판사를 가리는 작업을 진행해 나가야 될 것이다. 뭐 이런 해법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생활 적폐 청산하자라고 하는 취지의 회의를 주재하셨어요. 그런데 왜 갑자기 권력 적폐에서 생활 적폐 쪽으로 방점을 옮긴 것일까라고 하는 의미를 친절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아주 좋은 기사라고 생각을 해요. 전병남 기자. 어, 이렇게 생겼네요. 자, 되게 친근한 얼굴인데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하는 것이 맞다. 권력 적폐 청산을 그만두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것을 보다 더 내실화하는, 그리고 보다 더 가속화하는 효과가 있다. 그런 정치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불거진 어, 비리 사건만 봐도 사립 유치원 비리, 이거 대단히 구조적인 문제거든요. 이게 그죠? 어, 수구 기득권의 클러스터가 여기 있습니다. 숙명여고 시험 문제 유출 사건도 있었고, 고용세습 문제에다가 강원랜드 채용 비리까지 있었고, 그동안 권력형 적폐 청산 수사를 믿고 지지해 줬는데 이제는 생활적폐로 해서 보다 더 좀 민심을 어, 끌어모은다라고 하는 취지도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집권 삼 년 차를 앞두고 공직사회가 조금 해이해질 수 있으니까 긴장감을 불어넣겠다 하는 포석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를 계속 좀 써줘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 사회가 뭔가 개혁적인 흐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식할 수 있도록 좀 계속 이런 뉴스가 필요하지 않나. 대학생들이 술 먹고 렌트카를 가지고 귀가하다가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사망한 끔찍한 참혹한 사건인데, 어, 택시비 드니까 그냥 요즘에 차량 공유 앱을 가지고 예약하면 렌트가 되게 싸잖아요. 아주 택시비만큼 아마 쌀 겁니다. 여섯 명이면 더 쌀지도 모르죠. 그런데 이 차량 공유 앱이 술을 마셨건 아니면 어, 운전면허가 없는 다른 사람이 운전하건 간에 그 걸러주는 시스템이 없다라고 하는 나름대로 의미 있는 기사 눈여겨봤습니다. 저는 이런 태도 되게 좋아요. 어, 뽕 빼는 거. 문제 제기하고 맡겨놓으면 다시 또 그렇게 그 비리구조가 어, 더 견고하게 재현됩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 제기할 때 끝까지 가야 돼요. 김경두 일가. 지금 올 때, 김경두 일가가 올 때만 컬링장이 열린대요. 기자가 가서 이제 어, 뻗치기를 한 거예요. 국내 일 호 컬링장 경북 의성훈련원의 팀킴의 폭로 이후 가동이 중단된 상태인데 어, 운영권을 김경두 씨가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물론 선수들조차도 어, 출입할 수가 없었대요. 그런데 김경두 씨 일가가 올 때만 컬링장 문이 열린다는 제보를 받고 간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더래요. 그래서 뭐 인터뷰를 했는데 별 얘기는 안 했어, 김경두 씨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게 토지랑 건물이 의성군 소유로 돼 있는데 어, 김경두 씨가 열쇠를 가지고 있어서 의성군청 관계자도 출입 못하고 있다. 이거 되게 골 때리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런 작지만 일종의 이것도 족벌 갑질이라고 <laughs> 볼 수 있는데 계속 좀 관심을 가지고 SBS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TV조선 조금 전에 제가 동아일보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TV조선 방정오 대표이사예요. 전문대. 이분 관련한 뉴스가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언론사들끼리 싸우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언론사의 기자사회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언론사가 달라도 입사 연도가 같으면 경찰서에서 같이 어, 수습 교육을 받으면서 친해지기 때문에 다 이렇게 통해 있습니다. 언론사는 유기적으로 기득권 체제를 구조적으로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록 드러나는 논조라든가 이념이 다르더라도 상부 구조로 하면 다 친해요. 기자들, 간부들끼리는. 그래서 어, MBC가 조선일보를 비판한다? 그거는 아예 작정을 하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반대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 MBC에서 어, 지난번에 장자연 보도 관련해서 TV조선 방정오 씨 어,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어, 발끈해가지고 TV조선 방정오 쪽에서 민사소송을 얼마야? MBC 육억, 미디어오늘에 사억, 또 조현오 전 경찰청장 기자로부터 압박, 압력받았다 삼억 해서 모두 십삼억 원의 손해배상 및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제기했군요. 어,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 그죠? 근데 그 와중에 또 보도를 했어요. MBC가.
며칠 전에 저걸 소개해드렸는데 조선일보 사주일가에서 일하다가 최근 해고된 운전기사가 엠비씨에 제보를 했다. 운전기사가 아니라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머슴이었다. 구두 닦고 배달하고 아이들 통학시켜주고 게다가 치욕스러운 폭언과 폭행까지 당하다가 잘렸다. 근데 월급은 티비조선에서 받았다. 이거 횡령 아니냐 뭐 이런 취지의 보도였는데, 이어서 미디어 오늘이 하도 관련한 속보가 없잖아요. 다른 무슨 대기업 갑질 같은 경우는 뭐 완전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해서 쭉 도배가 되는데 후속 보도가 없자 미디어 오늘이, 기왕에 미디어 오늘 소송 당했잖아요, 티비조선한테. <laughs> 그런 차원에서인지 몰라도 어, 추가 보도를 했어요. 우리나라 일 등 신문 로얄 패밀리의 갑질이 충격적이었다. 뭐 아이의 어, 딸인데 딸의 인터뷰까지 공개를 어, 할 수밖에 없었던 MBC 입장도 얘기를 하고 후속 상황을 전, 전달하고 있는데, 엠비씨에 보도된 내용은 자기들이 녹취록을 보니까 아주 원본에 비해서 매우 정제된 수준이었다. 되게 심했다, 갑질이. 그리고 요게 또 하나 있어요. 살짝 방정오 대표의 아내가 수원대 총장의 장녀란 말이에요. 전 수원대 총장의 장녀. 지금 횡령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것도 어렵사리 재판이 회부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언론사, 조선, 동아, 뭐 중앙도 대동소이합니다만 친일파의 후예면서 동시에 사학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고대, 인천 김성수의 고대, 또 수원대, 뭐 이런 식으로 광범위하게 기득권의 연합체를 구성하고 있어요. 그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현실을 인식하는 통로인 언론 구조를 또 형성을 하고 있고, 그래서 계속 이런 문제가 제기가 돼야 되는데 방법은 언론을 통해서 제기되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엠비씨처럼 이렇게 조선일보를 상대로 싸우는, 동아일보를 상대로 싸우는 미디어 오늘, 이런 언론을 지지하고 격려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 차원에서 MBC 뉴스 두 번째로 들여다봅니다. MBC 뉴스데스크는 삼 점 팔. <laughs> 어, 꾸준히 여하튼 뭐 올라가는 건 기분 좋은 커브입니다. 그죠? 사건으로 자꾸 이렇게 어, 톱블럭을 만들고 있어요. 오송역에서 전기 공급이 중단되는 바람에 케이티엑스 상행선이 줄줄이 지연되고 있다. 이 시각 케이티엑스 상황은 언제쯤 정상화되나? 뭐, 뭘 일단 그냥 전기 공급이 공사 어, 중에 뭐가 잘못돼가지고 중단됐다는 거예요. 일단 다행히 뭐, 뭐 부상당하신 분은 없고, 이 시간 객실 상황, 승객들 불안해, 상황 몰라 발동동. 어, 케이티엑스가 상황을 모르니까 뭐 정확하게 전달을 못 해주고 있으니까 동동. 그래서 원, 투, 쓰리, 하나, 둘, 셋 꼭지로 톱블럭을 장식을 했는데, 어, 과거 같으면 인터넷이 없던 시대면은 이런 사건 기사 가지고 톱블럭을 이렇게 장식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어, 이게 무슨 구조적인 비리라든가 문제점과 연관된 사건 사고면 모르겠는데 어, 이런 편집이 과연 시청자들을 구인할 수 있을지는 좀 회의적입니다. 이런 뉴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하강, 이영자를 잡아라, 이런 뉴스를 차라리 그냥 키웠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영자, 개그우먼 이영자인가? 라고 봤더니 그게 아니라 이십 대 영남 자영업자 사이에서 지지율이 크게 빠지고 있다. 그래서 어, 청와대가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인데, 이런 거 좀 재밌게 시청자 입장에서 다가올 수 있는 내용이니까 좀 그렇게 현장 제작을 해봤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있는데, 그런가 하면 요 삼바에만 적용된 번뜩이 계산법을 금융위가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삼성 엑스파일 취재팀의 일원이었던 노경진 기자의 단독 보도, 이거를 뒤에 저 아래다가 이렇게 박아놨어요. 여기다가 스포츠 뉴스 바로 앞에다가. 좀 아쉬워요. 이런 거 좀 키워줬으면 어땠을까. 상당히 고급 취재의 결과물인데. 그런가 하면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조국현, 시간이 없다는 미국, 북미 고위급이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다음 주에 만날 듯하다 라고 하는 훌륭한 기사입니다. 내려가 볼까요? 자, 지난 십칠 일 워싱턴을 방문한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을 면담했는데, 이 면담 내용은 언론에 보도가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십오 분간 만남에서 폼페이오가 자꾸 시간이 없다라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일곱, 일곱 번을 반복했대요. 여태까지 스탠스는 중간 선거 이전까지는 트럼프 뭐야? 시간 충분하다. 아, 우리는 뭐 지금 뭐 북한 핵 안전하지 않느냐? 더 이상 어, 추가 실험 없잖아. 그러니까 뭐 시간은 우리 거야 라고 아주 태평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스탠스로 돌아선 거예요. 되게 의미 있는 관찰을 한 거예요, 기자가. 정말 일곱 번이나 반복했대요. 왜인가 들여다봤더니 지금 하원에서 졌잖아요. 근데 일월에 개원을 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뭐 공격하겠죠. 그죠? 미국 어, 군수산업체, 군수, 군산복합체와 그들이 지원하는 언론과 그다음 씨에스아이에스, 우리가 분석해드렸죠. 씨에스아이에스와 같은 싱크탱크가 합작해서 미국 중심의 이해관계를 좀 더 강력하게 검증하고 요구할 텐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뭐라 그랬죠? 북핵 문제 해결은 결국은 돈싸움, 수싸움인데, 여태까지처럼 계속 미국 관료주의의 속성에 따라서 지구전으로 가겠죠. 그리고 사실 트럼프만큼이나 북미 관계의 중요성을 우위에 두고 있지 않잖아요, 민주당은. 근데 트럼프는 자기가 이게 성과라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중요한 사안이다라고 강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빨리 풀어야만 하원의 정치적 공세로부터 벗어나서 자기 성과를 유지할 수가 있겠죠. 미국 정부가 확실하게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월 중에 북미 정상회담, 빠르면 일월 중에 가능할 것 같다. 뭐 이런 뉴스예요. 어, 그러면 이거 되게 어, 중요한 뉴스 아닌가요? 이거를 좀 톱으로 올리지. 응? 맨 마지막에다 이렇게 했어. 조국현 기사를. 축구평가전, 남태희, 황의조, 문선민 연속 골 넣은 것보다 한 꼭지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건가요? MBC 뉴스는? 이런 뉴스 삼바 단독에다가 시간이 없다라는 스탠스로 바뀐 미국의 입장을 톱으로 좀 올려주고 오송역을 좀 뒤로 빼줬으면 <laughs> 어땠을까 아쉬움이 있습니다. KBS 십삼 퍼센트 어, 안 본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제 KBS가 상당히 중요한 뉴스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빠른 속도로 제가 헤드라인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빠뜨리면 안 될 뉴스가 되게 많아요. 민주당이 법관 탄핵 논의를 즉각 시작했다. 지금 법원에서 그 법관 대표자 회의, 회의 결과 탄핵 결의를 했잖아요. 이제 정치권에서 이거를 미룰 필요가 없어졌어요. 근데 야이당 삼권 분립 훼손이고 시기상조다. 바른미래당이랑 자유한국당 삼권 분립이 훼손된다? 뭔 소리입니까? 삼권 분립은 이미 훼손됐잖아요. 박근혜의 시녀로서 사법부가 자기들 말 잘 듣는 판사들 해외 연수 보내주고, 응? 자기네 어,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재판을 부당하게 거래하는가 하면 블랙리스트를 운영해가지고 이미 삼권 분립을 훼손시킨 것을 정상화시키겠다고 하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시기상조라고 버티는 거 촛불로 태워버려야죠. 이런 것들은. 헌정사 법관 탄핵 발의 두 번뿐이었는데 사상 첫 통과 가능할까? 두 번 있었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팔십오 년 당시 유태홍 대법관이 시위로 즉시, 즉심에 넘겨진 학생들에게 무죄를 선고한 판사 박시환 판사, 이분은 님이라고 붙이고 싶어요. 박시환 판사님을 좌천시켰어. 그래서 탄핵 안이 발의됐는데 부결됐고, 과반수를 넘지 못했으니까. 이천구 년에 촛불 집회 사건 때 재판을 개입하려 했다며 신영철 당시 대법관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됐죠. 제가 고발뉴스에서 누누이 저희가 보도를 해드리고 있는데 장자연 사건은 바로 요 신영철 당시 대법관이 촛불과 관련된 사안의 재판에 직간접적으로 개입하는 과정에서 생긴 그 문제가 돼 생긴 법난, 판사들의 문제 제기를 덮기 위해서 청와대와 국정원이 정책적으로 국면 전환을 위해서 카드로 키웠다. 국정원이 초반부터 경찰보다 더 빨리 개입했다. 이런 내용을 저희가 보도해드렸는데 아직도 안 쓰고 있어요. 다른 언론들이. 그렇게 많이 기자들한테 말씀을 드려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요거 중요한 뉴스를 또 다뤘어요. KBS 세 번째 꼭지로 블랙리스트 판사 칠, 팔 명 확인. 블랙리스트로 관리된 판사가 최소한 칠, 팔 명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는데 이 내용을 담은 원본 파일이 사라졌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파일이 사라진 내용을 지금 현재 김명수 사법부도 몰랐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알았는데 몰랐다고 한 건지 정말 몰랐는지 무능한 건지를 두고 김명수 사법부의 개혁 의지가 시험대에 올라와 있다. 이런 지적까지. 네 번째 꼭지. 다섯 번째 꼭지. 한국과 바른미래당의 보이코트로 국회가 공전되고 있다. 언제까지? 물음표, 답은 없습니다. 세 번째 반부패 회의, 문 대통령 아홉 가지 생활적폐를 청산하겠다. SBS에서 아까 분석한 것처럼 어, 권력형 적폐 청산을 그만두겠다는 게 아니라 일단 그건 궤도에 오르고 있고, 삼바 이제 뭐 수사하지 않겠습니까? 어, 증선위에서 고발했으니까 검찰에서 수사할 것이고, 다른 한쪽으로 어, 사법적폐. 아쉬운 게 언론 적폐에 대한 청산인데 공중파 중심으로 어, 그래도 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조중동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문제를 저희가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외박 제한하고 있는 군 위수 지역 폐지 대신에 존치하기로 했다. 다만 외박 범위 부분을 차로 두 시간 이내 거리, 조금 현재보다는 확대된 건데요. 중재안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 개혁 후퇴다, 전면 폐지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다는데 참 이게 지금 학교 기숙사를 <laughs> 학교 앞에다 지으면은 하숙집 또 주민들이 반발을 하고 이게 쉽지는 않은 문제인 건 분명해요. 이렇게 이해관계가 상충되고 공론장에서 경쟁할 때는 저는 이 고상만 전 군 적폐청산위원회 간사인데요. 고상만 씨의 이야기대로 원칙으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A 지역에 있는 상인이 그 A 지역에 있는 군인들만 대상으로 장사를 하겠다. 그런 생각이 이제 버려야 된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군인들이 의무 복무를 가는 건 아니잖아요. 요 말, 이게 논의의 시작이 그리고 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거기로 군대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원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길이 혼란할 때는 지도를 보고 북극성, 진실이라고 하는 북극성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야만 합니다. 공정위가 일 좀 요새 하는 것 같아요. 박삼구 회장을 검찰에 고발했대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대우를 인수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실패했잖아요. 대우건설이죠. 예. 무리한 인수합병 추진하다가 금호 아시아나그룹 해체됐는데 다시 되찾기 위해서 박삼구 회장이 삼 년 전부터 지주사인 금호홀딩스를 통해서 금호산업이랑 금호고속을 잇따라 사들였는데 이 과정에서 어, 자금을 동원하기 위해서 계열사로부터 담보도 없이 저리로 빌려다 썼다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십억 원 이상의 이자 비용을 줄였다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어, 내부 계열사끼리 밀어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어, 문제를 삼았다는 것입니다. 공정위에서. 어, 그런가 하면은 요거 지난번에 기내식 대란의 원인이 된 것도 기내식 업체에게 천육백억 원을 무리하게 투자 요구하는 과정에서 생긴 문제였잖아요. 그것도 계열사 간 부당 지원과 관련된 것으로 보고 조사하고 있다. 요거 끝으로 요거 좀 꼭 좀 살펴봐야 될 뉴스예요. 서해 고농도 미세먼지 칠십 퍼센트가 중국발이라는 거예요. 이게 서해상에다가 이렇게 헬리포트도 있고 세우는 시설인데 몇 년 동안 검사를 해보니까 어, 서해 쪽의 고농도 미세먼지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 남쪽과 베이징 등 북쪽에서 어, 넘어오는 것으로 확인됐다는 겁니다. 여태까지 이런 메타 자료가 없었거든요. 실측된 자료가. 이제 요거 가지고 중국이랑 협상을 해야겠죠. 중국발 미세먼지 하지만 감시는 절실한데 내륙 서해 쪽 요렇게 어, 서해 쪽으로 들어올 때까지의 유입되는 공기의 칠십 퍼센트, 미세먼지의 칠십 퍼센트가 주, 중국발인 건 맞는데 요 서해 쪽에 쭉 따라가면서 화력발전소가 있다는 거예요. 영흥, 당진, 태안, 보령, 서, 서천에. 그리고 차도 있고 공장도 있기 때문에 내륙으로 들어올 때는 플러스 알파 국내 서해 쪽에 미세먼지 원에서 발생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내륙까지 칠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조심스러운 또 연구가 보충이 되어 있습니다. 민노총에서 탄력근로 확대를 저지하기 위해서 이제 오늘이죠. 총파업에 들어간다는 단신을 썼는데 탄력 근로시간이 늘어나면 실질임금이 줄어든다. 이게 사실이더군요. 계산을 해봤더니. 근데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요거를 와이티엔이 아주 정리를 잘했어요. 뜨거운 감자, 탄력 근로제의 쟁점은 뭐냐 했더니 현재 탄력 근로제를 덜 바쁠 때는 좀 쉬고 바쁠 때 더, 더 일하자. 일견 타당해 보이잖아요. 이를테면 대표적인 직군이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 여름에 설치를 주로 하시잖아요. 그 바쁠 때는 오십이 시간에서 좀 더 늘어나게 근무하시고 비수기 때 좀 적게 하시면 어떻겠느냐. 뭐 그런 건데, 그러면 시간의 수당이 줄어든대요. 그런데 이제 업계 쪽 얘기도 있어요. 분명히 줄어드는 건 맞는데 업계 쪽에서는 일손 구하기가 <laughs> 너무 어렵다. 원래 어, 근로시간을 단축시키고 그만큼 더 직원을 뽑자는 건데 뽑기 어렵다. 뭐 이런 업계의 불만까지도 현장 취재를 통해서 잘 다루고 있습니다. 와이티엔의 현장 취재가 돋보이는 속보 위주의 뉴스에서 이렇게 기획 뉴스로 많이 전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눈여겨봐야 될 대목인 것 같습니다. JTBC 끝으로 오 점 사이 퍼센트 훌륭한 시청률입니다. 뭐 특별한 기사는 없어요. 다만 몇 가지 살펴보면은 홍준표 현실 복귀 리포트를 다뤘어요. 유튜브 정치를 하겠답니다. <laughs> 유튜브가 대세는 대세인데 티비 홍카콜라를 통해서 자기 정책을 펼치겠다고 그러네요. 그냥 유튜브만 하시면 안 되나? 근데 재밌는 거는 어, 여야다, 여야가 다 환영하고 있어. 근데 환영하는 이유를 잘 몰라, 이 사람들은. 재밌죠? 여하튼 그 정치권에 흥미있는 기사를 JTBC에서 많이 다루는데 이걸 별도 꼭지로 이렇게 올렸어요. 그런가 하면 갑질 보도하면 또 JTBC죠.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막말에 일 등석 타가지고는 라면 뺑뺑이를 시켰다. 덜 익었다고 세 번까지 다시 주문했다는데 어, 셀트리온 측에서는 한 번만 다시 덜 익어서 한 번만 다시 주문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어, 외모 비약성 막말에다가 균의 기내 규정을 어기고 뭐 이런 이따위 뭐 일을 했다고 하는데 다 이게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아나무인인지 좀 모범적인 사례를 좀 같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증선위가 삼바 검찰 고발했다. 승계 연관성 수사로 확대되나 이재용 쪽으로 칼끝이 겨눠질까? 라는 뉴스를 이제 JTBC 사장이 되셨잖아요. 보도부문 사장이 아니라 경영 전반을 장악한 사장이 되셔서 그런지 어, 이런 뉴스가 사실 필요하거든요. 승계 연관성 수사. 이게 말 자체가 뉴스가 되는 거예요. 이런 워딩이 자꾸 나와야 되거든요. 승계 연관성이란 말이. JTBC가 이제 삼바도 보도를 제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취지로 일단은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이빙벨 이종인 화재 참사와 관련해서 어, 고발뉴스에서 보도를 해드리고 어, 지금 알파 잠수 화재 사건 재조사를 요구하는 청와대 청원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이 주 지나고 있는데 삼만 명을 돌파했어요. 나머지 이 주 동안에 십칠만 명이 함께해 주셔야 되는데 어, 왜 이렇게 언론들이 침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월호 문제에 이렇게 관심이 없는 현실이 안타까운데요. 그나마 어, 다스베이다. 그러니까 다행히 이 관심을 보여주셔가지고 가서 녹화를 하고 지금 사십만 명 가까운 분들이 보셨는데도 어, 서명까지 이어지는 것은 그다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서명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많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일리 뉴스비평이었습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